자, 지금 목소리가 들어갈 겁니다. 저것이 다 chemtrail인데, 이거 보여요? 이거 거석 보여요? 마우스 이거. 목소리가 들어갈 겁니다. 예전에는 이걸 내가 한 번도 목소리를 집어넣는 거 이런 걸 몰라요. 그래서 안 해본 건데, 자, 이 하늘에 이렇게 뿌려진 chemtrail을 봐보십시오. 이게 구름인가? 아주 가까운 하늘이에요. 아주 가까운 하늘. 자, 구름인가 chemtrail인가? 아주 가까운 하늘에 이렇게 해가 나는데 해를 다 가려버리고 온통 chemtrail로 도배를 해버렸어요. 온 하늘. 이 chemtrail이 없으면 이게 맑은 하늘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파랗게. 근데 chemtrail로 이렇게 다 덮어버린 거예요. 자, 다른 화면 켜볼게요. 자, 이거는 밤에 찍은 건데 봐보시오. 먼지가 어떻게 됩니까? 계속 휘날리잖아요. 미세먼지. 이거. 이 미세먼지가 chemtrail이라는 거예요. Chemtrail. 이 미세먼지가 엄청 잘 찍었잖아요. 먼지 엄청 많잖아요. 왜 이런 먼지가 많이 있어야 됩니까? 공기 중에. Chemtrail이라는 거예요. Chemtrail. 이게 비행기로 뿌려버린 chemtrail. 비행기로 뿌려버린, 밤이고 낮이고 뿌려버린 비행기로 chemtrail이란 말이에요.
시계를, 시계 보여.
어떤 비행기로 뿌려버리냐? 내가 가르쳐 줄게요. 어떤 비행기로 뿌려버리냐? 구글 로마서 뭐 이런 거 나오네. 다 까버리면 안 된대. Chemtrail 쳐봐요. 여기서 chemtrail. Chemtrail 쳐봐요. 어떤 비행기로 뿌리는가? Chemtrail. 자, chemtrail. 자, 일단 때려봐요. 이미지 눌러봐요. 이미지. Chemtrail 이미지. 자, 이렇게 뿌려버린다고. 이렇게. 이렇게 뿌려버린 그 먼지라고요. 이렇게 뿌려버린 먼지, chemtrail. 뭐 이런 거. 퍼져 있는 모습. 처음에 뿌릴 때는 이렇게 되지만은 퍼져버리면 이렇게 된다고요. 이건 처음에 뿌려놓은 거. 퍼져버리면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뿌려버린다고. Chemtrail. 음모론 아니에요. 현실이에요, 현실. 뭐 수십 년 전부터 뿌려왔던 건데 그게 어찌 음모론입니까? 현실이지. 지금도 뿌리고 있고, 어제도 뿌렸고, 오늘도 뿌렸고. 이렇게 비행기 내부에 이렇게 뭡니까 이거? 다 chemtrail 전용 비행기예요. Chemtrail 전용 비행기. 다 가루통이 다 들어있잖아요. 가루통이. 이렇게.
설비가 다 돼 있는 비행기요. 전용으로. 켐트레일 전용으로. 이렇게. 이런 비행기가 우리나라에 수십 대, 뭐 혹은 수백 대 들어와 있겠죠. 날마다 뿌리는 거 보면은 수백 대, 아니면 수천 대가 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에? Chemtrail. 이런 비행기로 실제 뿌리고 있다고요. 실제 그 하늘에서 그 제트기 소리 비슷하게, 항공기 소리 비슷하게 나는 비행기 소리 나잖아요. 시끄러운 비행기 소리. 그게 지금 뿌리고 있는 거예요. 그 비행기가 하늘에서. 예? 그게 chemtrail, 이런 비행기라고, 이런 비행기. 응? 이런 장치가 다 되어 있잖아요. 비행기 내부에. Chemtrail. 이게 현실이라고, 이게. 이게 현실이라고, 이게. Chemtrail 음모론이 아니고, 음모론 취급하는데, 이렇게 막 뿌려버려요, 이렇게. 음모론이 아니고, 이런 비행기가 이렇게 뿌린다고요. 중금속 가루를 이렇게 뿌려버린다고, 이렇게. 중금속 가루를. 이렇게 뿌려버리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야. 하늘이 이렇게 돼버린 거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내가 다 촬영해 놓은 거예요. 이건 이제 이렇게 chemtrail 요거 구글에서 이미지 검색하시면은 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촬영한 거 계속 몇 개 틀어볼게요. 요건 이제 형님은 좀 들어가 계시고.
뒤에는 보여줄게.
촬영한 거 얼마나 잘 찍었습니까? 밤에 나이트로 찍은 건데, 밤에 6분 다른 거 얼마나 잘 찍었는가 봐보세요. 경환이 형 뒤에 계시는데 chemtrail. 예? 미세먼지가 어느 정도 많은가 한번 보시라고요. 자, chemtrail. 자, 보세요. Chemtrail. 미세먼지. 다 이거 비행기, 아까 그 비행기로 뿌려버린 거라고요. 이게 현실이라고, 이게. 이렇게 세상을 속이고 있다고요. 날마다 이렇게, 예? 먼지가 많아요. 날마다 뿌리니까. 자, 낮에 찍은 거. 자, chemtrail. 뭐 뿌려놓은 거. 얼마나 잘 찍어놨습니까? 뿌려놓은 거.
찍어놓은 게 많아요. 귀찮아서 다 못 찍을 정도로. 날마다 맨날 뿌리니까. 이게 켐트레일이라고. 뿌려놓은 거 그 자체라고. 뿌려놓은 자체, 화학 구름 그 자체. 공기가 구름이 돼버린 게 아니고 비행기가 지나가서 비행운이 돼버린 게 아니라고요. 아까 그 비행기, 켐트레일 전용 비행기 그 가루통이 수십 개 설치된 그 가루통 안에 든 가루가 여기 이렇게 뿜어져 나와 있는 거예요. 예? 비행기가 지나가서 구름이 생성된 게 아니라니까요. 그 설비가 장착된 켐트레일 전용 비행기가 화학 그 물질을 통에 가득 넣고 날아가면서, 에? 이렇게 분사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버렸다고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자, chemtrail 되겠습니다.
요건 이제 고화질로 찍은 거고.
Chemtrail.
이게 현실인데 무슨 켐트레일 음모론이냐. 음모론이라고 한 것들은 다 그 개들 팬이지.
이건 chemtrail인데요. 이걸 보고 뭐 <clears throat> 비행운이다, 이런 말하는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니죠.
이거는 내 영상 찍으면서 걷어간 거고요.
제정신이 아니죠. 이걸 보고 비행운이다. 이렇게
자, 다른 것도 틀어볼게요. 자, 고양이 먼저 찍었고요.
있는 거는 전부 chemtrail, 전부 이런 게
켐트레일. 영화의 손 잠깐만요.
너무 알잖아요.
켐트레일. 다 켐트레일이라고 이거요. 자, 밤에 찍은 거, 이거 낮에 찍은 거요. 이제 밤에 찍은 거. 켐트레일이 뭔지. 밤에 찍은 거.
자, 먼지 한번 봐보십시오.
이 정도로 뿌려버린다고요. 심각하게.
바뀐데 이렇게 먼지가 날리잖아요. 바뀐데 이렇게 먼지가 날리는 거야.
켐트레일 먼지, 켐트레일. 자, 밤에 찍은 거. 또 밤에 찍은 거 다른 거. 이거. 얼마나 심각한가 보십시오. 켐트레일. 나가 조작한 거요? 에? 그럼 내가 깃방맹이 맞아볼게. 네가 조작했으면. 자,
상황을 보십시오. 상황을.
어느 정도 심각한가.
지금 비행기, 아, 진짜.
자, 일단 여기서 컷할게요.